칫솔모가 처음처럼 복원되고 팍팍 갈아도 문제없고 푹푹 삶아서도 쓰는 실리콘 칫솔. 당기면 뽑혀나가는 씹는 모가 아닙니다. 일체형 통주물 특수 설계로 칫솔판과 칫솔모가 일체형으로 붙어있어 빠지지 않는 특수 구조로 이빨 표면은 물론 사이사이 낀 이물질을 죄다 뽑아내듯이 퀵 스피드 세정! 사포에 문질러 봐도 손상 없이 그대로인 튼튼한 칫솔. 십 킬로그램의 바벨에 눌러도 뻗침이 없는 힘! 그래서 분노의 양치질을 해도 잘 안 벌어지고 몇 달이고 쭉 처음처럼 쓰는 반영구적 튼튼한 실리콘 칫솔.
한두 달 쓰면 아 뻗쳐서 버려야 하는데 실리콘 칫솔은 아 처음 그대로 오래오래 써요.
우글우글 세균 덩어리 칫솔. 쓰리고 아픈 칫솔질 NO! 열에도 강하다. 전자레인지 소독도 오케이. 솥가마에 팍팍팍 삶아서 세균 걱정 없이 항상 위생적 사용.
삶거나 전자레인지에 간단히 돌려서 위생적으로 써요.
사포에 팍팍 문질러도 버티는 강함. 푹 삶은 옥수수는 상처 없이 부드러움. 부드러우면서도 강한 실리콘 칫솔. 공인기관 강모다발 인증받은 통주물 일체형 이중 설계로 내부는 와이퍼 실리콘으로 치아 표면 뽀득하게 닦고 주변부 미세모로 틈새 청소. 까다로운 어린이 안전인증 획득. 칫솔의 신세계 이 튼튼 실리콘 칫솔. 칫솔대 네 개, 갈아 끼울 수 있는 칫솔모 네 개, 네 개를 더 기적 저가 이만 구천팔백 원에 실리콘으로 뽀드득 뽀드득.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